안녕하세요. 애터미를 만나고 성공하는 삶을 꿈꾸는 애터미의 신사 정병섭입니다. 저는 부인과 함께 건강절달지킴이 녹즙 판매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평소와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며느리가 저에게 애터미 사업을 권하는 겁니다. 할 생각이 없었지만 며느리가 사업을 하고 있었기에 도와준다는 생각으로 가입을 하고 제품도 구매해서 썼습니다. 그저 집에서 필요한 물품들을 구매해서 썼을 뿐인데 수당도 들어오더라고요. 신기하긴 했지만 사업에 대한 큰 기대는 없었습니다. 그러다 생각의 전환이 된 계기가 생겼습니다. 샤론로즈 마스터이신 김혜진 국장님과 제 스폰서이신 우리 며느리 이성진 세일즈 마스터님이 저에게 오셔서 왜 애터미를 해야 하는지, 앞으로 나의 인생 비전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심도 있는 이야기를 하던 중 제 가슴 속에서 잔잔한 쓰나미가 일어났습니다. 국장님은 저에게 매일 아침 근무하실 때 스마일 인증샷, 회장님 동영상을 시청하시고 카톡방에 올려달라고 얘기했습니다. 미션 수행을 하다 보니 사업을 하는 데에도 더욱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회원 가입을 시키고 제품 연결도 꾸준히 했습니다. 한 번 가입한 회원은 이 일에 한 번 정도 꼭 만나서 얘기하고 정보를 전달하면서 신뢰도 쌓고 후속 관리를 했습니다. 열심히 사업을 하다 보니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비록 잘하지는 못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 애터미를 하면서 새로운 꿈이 생겼습니다. 가장 고생한 우리 부인한테 좋은 차 사주고 좋은 집에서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해주고 싶은 꿈과 삼 대까지 상속이 되니까 손자까지 물려주고 손녀는 제가 상속을 해줄 것이며 우리 가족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게 저희 제일 큰 꿈입니다. 또 다른 꿈은 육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은 뇌졸중이나 뇌경색으로 쓰러져 병원에 가고 먼저 떠나간 친구들도 제법 있습니다. 그로 인해 가정생활이 안 좋은 걸 보니 성공해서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사에서는 좋은 시스템으로 우리의 성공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애터미를 시작하십시오. 결단해야 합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유통의 신기원을 이룬 노동소득이 아닌 잠잘 때도 소득이 창출되는 시스템 소득이 있는 애터미로 들어오십시오. 가입비도 없고 유지비도 없고 월 마감도 없습니다.
무한 누적으로 언젠가는 상한선에서 다 같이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써봐, 좋아, 가보자 하며 이렇게 전달만 하면 지맘의 법칙에 따라 쓸 사람은 쓰고 올 사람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당장은 힘들고 어렵겠지만 성공을 위해 과감히 몇 년을 투자하십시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희망이 없을 때 희망을 갖는 것이 희망입니다. 끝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나 자신이 성공해서 금수저를 물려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다 같이 애터미를 시작합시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저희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 애터미 신사 정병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